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는 경제 전문가나 취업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에 대해서 미리 안내 드리겠습니다. 최신 IT 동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2023년부터 되돌아보면요. 1년 내내 취직하기 어렵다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첫 사회에 진출을 꿈꾸던 분들에게 쉽지 않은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 현상을 현실적으로 정리하면 취직하고 싶은 사람은 많지만 좋은 일자리가 부족하다가 되겠죠. 인스타그램 들여다보면서 왜 나한테만 일자리가 부족할까 하고 고민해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일단 전 세계가 상황이 안 좋습니다. 심지어 전쟁도 두 곳에서 진행 중이죠. 오히려 관점에 따라서는 한국을 좋은 상황으로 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한때는 낙원으로 느껴지던 실리콘밸리에서도 무시무시한 정리해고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셨죠. 불안감 때문에 모두가 투자를 줄일 수밖에 없었고, 성수기에는 꽤 잘 나가던 회사들이 비즈니스 모델 자체의 한계를 보이기도 했죠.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10만 양병설 트라우마 때문인지 아니면 제조업 전통 때문인지 한국은 단기 교육으로 인력의 수를 늘리려는 경향이 있는데, 진입장벽이 낮고 일자리가 많다라고 하던 분야들은 인력이 심각하게 초과 공급되었습니다. 특히 자잘한 용역으로 유지되는 분야를 생각하면서 공부해오신 분들은 타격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이 와중에도 적당한 사람이 없어서 못 뽑는다는 곳도 구석구석 찾아보면 꽤 많다는 것입니다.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2022년에 일자리가 정점을 찍는 것을 보고 1년 공부해서 2023년에 구직 활동을 시작하신 분들은 조금 실망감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는 데이터들은 미국 자료들이긴 한데, 최근 몇 년간은 미국과 한국이 대체로 비슷한 패턴을 보였기 때문에 한국 상황을 예측하는 데에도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쪽 문이 열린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2024년도 전망을 한마디로 요약해봤습니다. 이미 닫혀버린 문만 멍하니 쳐다보기보다는 조금 마음에 차지 않더라도 다른 문을 열심히 찾아서 일단 들어가 보면 나중에 호황기가 돌아왔을 때 더 좋은 문이 열릴 겁니다. 인터넷에서 접할 수 있는 정보들을 위주로 2024년도 경제 전망을 간단하게 요약해봤습니다. 일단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기 전까지는 경제 상황도 안정이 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선거는 어쨌거나 시간이 지나면 하는 거니까 기다리면 되는데, 전 세계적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낮은 것은 부인할 수 없는 부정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한국이 난감한 상황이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불황 얘기가 끊이질 않고 있지만 대신에 IMF 같은 심각한 경제 위기에 대한 얘기가 줄어들었다는 점을 베이스라인으로 깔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하반기에는 반등할 거라는 긍정적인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그때 가서 다시 상황 봐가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행스럽게도 한국 대기업들은 현금 보유량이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즉 당장은 불안감 때문에 투자나 채용을 멈췄더라도 해야 한다고 판단되면 할 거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저의 추측이 포함된 부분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구글은 인공지능 광고 플랫폼이 잘 되어서 광고 판매 인력들을 3만 명이나 줄인다고 합니다. 이건 구글이 돈이 없어서 인력을 줄이는 걸로 보면 안 되겠죠. 그것보다는 인공지능 기술로 대체할 수 있는 인력들은 영구히 충원하지 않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오랫동안 예견됐던 일이 불황을 명분으로 내세우며 시작된 것뿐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어떻게 하면 새로운 기술을 내게 유리한 방향으로 활용할 것인가 겠죠. 대체될 수 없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직장 생활의 기본적인 생존 수칙이죠. 인공지능을 경쟁자로 여기기보다는 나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데 활용하는 지혜가 위기를 기회로 바꿔줄 겁니다. 이번에도 미국 기준이긴 합니다만 한국이 보통 미국을 따라가는 경향을 보인다는 점에서 채용 공고에 미세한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점은 기대해 볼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연말에 취업됐다는 수강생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이러한 추세를 보면서 막연하게 그냥 일자리가 다시 늘어나나 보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면 경제도 다시 돌파구를 찾고 일자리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긴 한데 사라졌던 일자리가 그대로 다시 돌아오지는 않아요. 현재 한국에는 웹 개발을 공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인공지능 개발이 새로운 웹 개발이 될 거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여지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글에서는 굉장히 대중적이면서도 수요가 많은 분야가 될 거라는 의미인 것 같고, 실제로 이미 몇몇 대기업에서는 기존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뽑을 자리를 인공지능 인재라는 이름으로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웹 개발자들도 인공지능이나 여러 가지 응용 분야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신 웹 GPU 같은 기술들을 조금씩 사용해 보시는 것이 고효율 컴퓨팅으로 접근해 들어가는 좋은 시작점이 될 겁니다. 다양한 분야로 소프트웨어가 진입해 들어갈 거라는 예상은 몇 년 전부터 있었고, 올해 대규모 layoff가 진행될 때 실제로 제조업 쪽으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들어가서 자리 잡았다는 사례들도 꽤 나타났습니다. 인공지능 같은 소프트웨어 기술이 쓸만해졌다는 신호가 나오면서 소프트웨어가 다른 분야로 퍼져나가는 속도가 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형 언어 모델 다음에 유망한 기술은 로보틱스라는 얘기도 있으니까 하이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새로운 기술이 퍼져나가는 시기에는 기업들이 빚을 내서라도 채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기존 인력들과는 다른 새로운 능력을 갖춘 새로운 인재들을 찾겠죠. 대기업들은 돈을 써야 할 때는 아낌없이 씁니다. 메타 같은 경우 내년에도 계속 투자를 밀어붙이고 채용을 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다만 기존에 돈 벌어오는 역할을 해주던 인스타그램 쪽의 인력이 아니라 새로운 돈줄을 만들어줄 기술을 가진 엔지니어들을 뽑겠죠. 이 시점에서 한국 대기업들도 뒤처지지 않아야 한다는 압박감을 많이 느끼고 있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적당한 타이밍이 오면 채용을 밀어붙일 겁니다. 비교적 쉽게 쉽게 취직되던 호황기 전략을 알려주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여전히 장점이 많은 직업입니다. 거품이 빠지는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직업들과 비교했을 때 여전히 수입도 높고 일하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잘못 시작하면 오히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몇 년을 그대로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공부 순서나 전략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차례 반복해서 설명드려 왔는데요. 굳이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막연히 수학을 피하던 태도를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체될 수 없는 인재는 남들이 어려워하는 것이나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것들 중에서 가장 찾기 쉬운 것이 수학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수학은 피할 수가 없기도 하지만 프로그래밍을 위한 수학은 입시 수학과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릴 때는 상상도 못했던 곳에서 나의 경쟁력을 발견하실 수도 있습니다. 현실이 막막하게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알고 보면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돌려놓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 하기보다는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준비하시다 보면 의외의 순간에 좋은 기회를 만나시게 될 겁니다. 새해 계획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